일상생활 생활하면서 돌아가시진 않아요. 일반인한테도 가요. 옛날에 뭐가 있었는데 왜 빈집이지? 들어가 버리게 되는 거죠. 죽을 수 있습니다. 그걸 다 통틀어서 신의 벌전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분명히 신의 벌전을 내리게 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복을 입으셨네요.
저도 이제 가끔 사복을 입어야죠. 더우니까. 예.
오늘의 주제는 신의 벌전.
예. 아, 위험하죠. 예, 위험하죠.
이 위험성이 어느 정도 되나요, 선생님?
그냥 대놓고 여과 없이 얘기할까요? 죽을 수 있습니다. 진짜로.
일단은 시청자분들이 벌전이라고 하면 뭔가 무서운 것 같은데 신의 벌전은 과연 어떤 걸까?
예. 일단 신의 벌전을 주당받다, 주당이라는 표현을 하죠. 그다음 뭐 살 맞았다, 뭐 살 내렸다. 이게 일반적인 용어도 쓰지만 저희한테도 해당되는 얘기예요. 그걸 다 통틀어서 신의 벌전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신의 벌전을 받게 되면 거의 대부분 똑같은 현상인데요. 일상생활 생활하면서 돌아가시진 않아요. 신의 벌전 받았을 때. 그러니까 제가 최악의 스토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신의 벌전은 일상생활 돌아가시는 게 아니고요. 굿하는 중에 3일 안에 돌아가십니다. 무속인 한해서. 그 신의 벌전이 그러면 무속인만 일어나는 게 아니고요. 일반인한테도 가요. 어떤 식으로 가냐? 예를 들어서 전화나 방문했었을 때 손님들이 오셔서 좋은 말씀 잘 나눌 수도 있지만 가끔씩 그 상대방이 저희가 잘못한 게 없는데 쌍욕을 하거나 너 죽어볼 거야 하면서 협박할 수 있잖아요. 저희한테. 그러면은 제가 듣고 있는 그 내용을 신령님이 들으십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화가 나서 잘못을 안 했는데 상대방이 저한테 이런 식으로 얘기했습니다 라고 만약에 내가 신령님한테 보고를 하잖아요. 내가 진짜 앙심을 품었어요. 저 사람 내가 어떻게든 간에 그래 해야겠다. 신령님이 들어주세요. 그것도 신의 벌전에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정말 저희들도 어처구니 없는 일을 당할 때가 있어요. 점사를 한 번도 보지 않았는데 상대방이 막 그럴 수 있잖아요. 왜 안 봐주냐면서 막 이렇게 쌍욕을 하거나 이럴 수 있잖아요. 내가 만약에 악한 마음 먹고 진짜 신령님한테 보고하는 순간 향 하나 피고 바로 신의 벌전에 내려갑니다. 그래서 정말 그렇게 안 하도록 노력을 하는데 모르죠. 저도 만약에 정말 상대방이 그렇게 끝까지 나를 정말 그렇게 했다 할 수도 있죠. 웬만하면 안 합니다만 합니다. 네, 할 수 있죠. 그래서 그게 요즘에 차이가 뭐냐면 예전에 우리가 어렸을 때 했었을 때는 그런 무서움을 알았지만 요즘은 안 무서워요. 분명히 신의 벌전을 내리게 합니다. 그런 일반적인 용어로 썼을 때도 신의 벌전이 맞고요. 무속인들 한해서 신의 벌전은 죽을 수도 있다. 굉장히 무섭고요. 그럼 신의 벌전이 나타나면 어떤 현상이 생기는 건가? 신모인 사람들은 원래 기본적으로 신모시기 전에 어깨가 굉장히 무겁고 아프거든요. 그게 어느 정도냐면 철근을 여기에다가 얹힌 것처럼 무거워요. 근데 신령님을 모시게 되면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그냥 약간의 묵직함이 있어요. 왜? 신령님은 원래 어깨에 깃든다는 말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신의 벌전을 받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 무거움이 뭐랄까 그 일반인처럼 아무런 무게를 못 느낄 정도로 가벼워요.
그럼 못 느끼시잖아요.
못 느끼죠. 못 느끼지만 뭐가 있냐면 원래 화를 잘 냈던 사람이 원래 성격이라 치는데 여기에 만약에 신령님이 오셨었을 때 화를 잘 내는 사람이 얌전해질 수도 있어요. 자기 원래 성격대로 바뀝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자기가 굉장히 염하고 뭐 점을 잘 보는 사람이었다 치면 점사를 보면서 점사가 다 끊겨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전에는 뭐 5분 10분을 그냥 말을 느리게 하냐 빠르게 하는 차이가 있을 뿐이었지 그래도 연결돼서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시간을 두고. 근데 이게 1분 얘기하고 사람 쳐다보는 거예요. 이렇게 뭐 한 1, 2분을. 그거는 신의 벌전을 받았다라는 뜻은 뭐냐면 신령님이 노화했다는 뜻이잖아요. 화가 났다. 그럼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신이 뜬 거예요. 신령님이 가신 거란 얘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없잖아요? 습관에 의해서 점을 보려고 하긴 하는데 이게 신령님 있었을 때야 말이 매끄럽고 이렇게 연결되고 되는 거잖아요. 끊깁니다. 그거는 벌써 신의 벌전이 시작됐거나 이미 진행됐거나 신의 벌전으로 엔딩이 된 상태예요. 신이 떠버립니다. 그러다가 어떻게 되냐? 이제 해가 답답하잖아요. 왜 점사가 안 나오지? 그러면 어떻게 가냐면 기도하러 가잖아요. 기도하러. 그러면은 악귀라든가 악신이 보여요. 옛날에 뭐가 있었는데 왜 빈집이지? 들어가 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이 갑자기 이제 어떻게 되냐면 돈을 <laughs> 엄청 잘 벌게 돼요. 그럼 뭐예요? 이미 신이 떠나가지고 신의 벌전 받아서 악신이 지배된 무속인이 되는 거죠. 돈 잘 버는 게 다 인생의 전부는 아니잖아요. 바르게 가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예. 벼락대감의 구독하기는 필수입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해주세요.